세 개 정도가 늘어나요.
847 해볼게. 앞에도 비슷한 거 안 하고 그냥 너네 다 대입하라 했으니까 대입하는 거 한번 해볼게. 847 보면, 847 해보면 sin A, 코사인 A, sin A 플러스, 얘들아 근데 불러.
음. 제곱 김병기 제곱 하나 있지.
sin A 플러스 B 불러.
파이 마이너스
하나 더.
파이
하나는 안 되고 하나 더.
C요.
마이너스, 그래서 뭐
C요.
그러니까 그냥 C.
돼?
아,
그 다음에 코사인,
A 플러스 B면 파이 마이너스 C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C.
마이너스 코사인 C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어?
예.
네.
코사인 C 이렇게 돼?
예.
네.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는 사람.
맞습니다.
또 시험 보니까 잘해. 자, 그럼 됐어? 이해가 갔어?
네.
그래서 집어넣으랬지. 뭐 넣어 여기? 사인 A.
2R분의 A.
2R분의 아 2R 아 그래.
2R분의 A 코사인은 2
2 2 2 D
AB. 아, A구나.
아유,
C D C B
2BC분의
BC분의
C분의 B 제곱
B제곱 플러스 C제곱
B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2R분의 C
2R분의 C.
곱하기 2.
2 A B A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C 제곱.
2AB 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잘했어. 그래서
어,
이 K 이거 4K.
저요.
야, 2K 다 지워도 되지? 어차피 얘 다 약분하면 되잖아.
2AB는 안, 2AB는 못 지워요? 아, 다르구나. BC랑 AB구나.
그리고 2도 지워도 돼, 안 돼? 어?
2 지워도 돼요.
2 지워도 되지.
네.
그 다음에
B 지우면 안 돼요?
B 되네. 그지?
예.
B 되네.
위에 B는 못 지워요? 어차피 아, 완전히
왜 B를 어떻게 지워?
더해줘 더해져 있는 거니까.
A, 아, 앞에 곱하기가 돼 있구나. 어, 곱하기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
네.
양쪽에 AC를 곱하면 되는 거지? 각항에. 분모 최소 공배수.
아, 네.
AC 곱하면 되잖아, 그치?
네.
여기다 곱하면 AC 곱하면 C 지워지고 A제곱 되지?
네.
A제곱에 B제곱, C제곱 이게 되나?
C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네.
그다음 마이너스 얘는 C제곱에
C 제곱에 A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C 제곱.
이렇게 되나?
네.
그러면 지워지는 게 있어?
지워지는 거.
전개해야겠네?
AC 지워지는 거 아니야? A 제곱 C 제곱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
몰라. 저 여기 A제곱, B제곱, A제곱, C제곱, A 4제곱, A제곱, C제곱, B제곱, C제곱, C 4제곱.
제곱 A 제곱 네 제곱. 네.
지워지는 거 있어?
A 제곱 C 제곱.
A 제곱 C 제곱.
지워지네.
네.
그러면 한 4개가 남았거든?
네.
어떻게 해?
B제곱이요.
얘 뭐를 묶어?
B제곱으로.
B제곱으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어허, 요거랑 요거랑 마이너스로 묶으면 되네?
네.
마이너스로 묶으면 A제곱, C제곱, A제곱 이게 돼? 이렇게 돼? 이렇게 인수분해 돼?
예.
됩니다.
그럼 공통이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여?
예.
나머지 다 때려 쓰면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C제곱 네.
A제곱 이렇게 묶여? 그러면 여기까지 됐잖아.
네.
그럼 A제곱이 뭐인 거?
A제곱이 C제곱.
C제곱인 것도 B제곱 A제곱 C제곱이 0인 거 여기까지 갔냐?
0. 네.
그러면 A랑 C랑 같던지 아니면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제곱이던지 맞아?
네.
그래서
B가 90도인 직각 삼각형.
선택지가 여러 개야.
피타고라스. 오른쪽 거.
고르래.
고르는.
될 수 있는 거 누구야?
B가 90도랑 니은 디귿.
그렇지. 이해가 갔어 안 갔어?
맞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연산하는 거야. 그러니까 물어보지 말라 이거야. 이거 나온 건 다 개 노가다야. 따라서 한 번만 해주고 안 해주려고 그냥 상 해달라 해서 그냥 한 거야.
네.
절대 안 할 거야.
이런 걸 물어봐야 되는 거야.
잘했다.
자, 얘들아 넘겨봐. 130쪽.
네.
어느 거 해줘?
130. 49번이요.
49번.
네.
49번에 보면 그 세변의 길이가 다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습니다.
따라서 내가 말해볼게. 여기가 8이고 얘가 7이고 얘가 13이잖아.
네.
세변의 길이가 다 나왔으면 뭘 쓰지?
코사인.
그렇지! 따라서 코사인 A에 대해서 구해봐. 코사인 A 뭐 나와? 자, 빨리 구해. 2,
2
2, 얘 곱하기 얘 분의 얘제곱 플러스 얘제곱 마이너스 얘제곱 해서 코사인 A를 구해서 불러달라고.
112분의
얼마 나와?
112분의
아.
계산해 불러.
88에 64, 77에 49에 마이너스 13, 13, 160, 6, 110, 114.
112분의 5분 56 같은데.
어? 그렇게 그지같이 나와?
네.
마이너스.
맞겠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
2분의 1. 예.
아. 얘들아, 그러면 코사인 A가 나왔으면
예.
네.
우리는 사인 법칙 써야 사인 A분의 A는 2R 써. 이거 사인 A로 바꿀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그럼 사인 A 구해. 아까 알려줬는데.
일단 저게 150도니까 150도 60도.
쌤 어떻게 구한댔어?
2분의 루트 3이요.
1 마이너스 a 제곱한다 그랬지? 얼마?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이 나와?
그냥 각으로 변환한 다음에 A 값 찾아서.
야, 맞아?
저기 2사분면에 있으면 90도 넘어가고 60도여야지 2분의 1 나오니까 코사인 A가
아니 이거
아, 맞는 것 같아요.
150도잖아.
네.
sin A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로 하잖아.
아, 그 사인 제곱 C 제곱. 네. 네.
얼마 나오냐고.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나와?
2분의 루트 3. 네.
자, 2분의 루트 3이 나왔어. 그러면 끝났지?
네.
sin A분의 A는 2R로 하면 반지름 나오잖아. 이해 갔어 안 갔어? sin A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고 A 길이 얼마입니까?
같습니다.
A 길이 얼마입니까?
A 길이 13.
13mm인 거 보이지?
네.
마주보는 편의 길이. 그래서 2R 나와. 이해 갔어 안 갔어? 끝났어.
같습니다.
3분의 26.
답은? 답은?
3분의 13 루트 3.
3분의 13 루트 3이요.
그치?
네.
3분의 13 루트 3. 근데 이 덮개 넓이는
넓이.
아, 덮개 넓이.
넓이니까 파이 r 제곱이니까 13분, 아 3분의 169네.
덮개 넓이.
3분의
169.
어?
어?
3분의 169?
아, 맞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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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3분의 169?
아, 예.
파이.
그렇지. 그거 아직 너네 다 틀리는 거야.
파이 네.
아, 나 진짜. 씨.
근데 3분의 169면은 약분 안 돼?
그러니까 덮개 넓이가 원이잖아. 그리고 사인 A가
안 돼. 한 번 더 해봐. 7 더하기
근데 169는 13의 제곱인데 왜 3이랑 약분이 안 돼?
사인 A의 그러니까 2R
저 각 자릿수 다 더해봐.
야,
사인 A가
그럼 13에
쟤 왜 저러?
169, 이 A가
3에
각 자릿수 다 더하면 16이잖아.
빗변이잖아. 그래서 A가 13 되는 거고 사인 A 구했고 그럼 이 R이 나오니까 파이 R 제곱해서
각 자릿수 합이 3의 배수여야 되잖아. 3이랑 약분하려면.
10, 15.
여기까지.
쟤 1학년 때 누구한테 배웠냐?
쌤들 모욕하지 말아주세요.
아니야, 나.
아니 그러면 13 곱하기
고등학교 1학년 때
쟤 몰라.
13이라며.
같은
1학년
아니 13 곱하기 13이면 3분의 약분이 안 돼.
쌤이었는데 쌤들은 저를 가르치지 않았어요.
13 곱하기 13인데 그러면은 3 약수가 있냐 그 안에?
잠깐만.
아니 근데 13.
너 13 3으로 나눌 수 있어 없어?
아니 150에 19인데. 애초에 13
아니
야, 13이 소수네.
소수잖아.
13 소수네.
그니까.
그니까 아니
3의
무슨 소리지?
13이 소수네. 아.
조용히 묻으면 안 되냐?
왜 이렇게 각 자릿수의 합이 3의 배수면 되는 거 아니야?
오늘 뭐 길 가다가 벽돌 머리에 맞았어.
그지?
어디서 안 되시는
그러면
아니 나는 한
왜 그래?
얘들아, 아까
123 정도는 될 줄 알았지.
예.
사인 소문자 A요? 아니.
854번이 내가 아까 설명한 거야.
왜?
그거 855번 하라잖아.
거기 보면은 854번에 보면 A가 120도지?
아,
예.
아, 네.
기억나?
60, 60.
예.
삼각형 두 개의 넓이 합이 전체 넓이다?
합이 전체 넓이. 네.
네.
그렇지.
아,
시험 문제 개 잘 나와. 그 다음에
사인 2분
857번이요.
시끄러워. 있잖아.
네.
유형 12에 해론 공식 하나 더 외우셔야 돼.
해로.
아,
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야.
네.
개쉬워. 너무 좋은 게 뭐만 알면 되냐면 세 변의 길이만 알면 넓이 구할 수 있습니다.
우와. 이상.
자, 그러면 어떻게 구하냐? S, S-A, S-B, S-C. 이거 세 변의 길이입니다.
S가 뭐예요?
S가 A 플러스 B 플러스
넓이?
세변의 길이야.
C를 2로 나눈 것이 S입니다.
어. 오.
해로운 공식입니다.
그건 또 뭐야?
삼각형 세 변의 길이 할 때 너네가 신발끈처럼 세 변의 길이 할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은 얘는 고등과정이에요.
너 그럼 얘 서술형에서 써도 돼요? 나이스.
해론.
잘 안 나와. 내가 해로운 공식을 거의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
해로운 공식이요?
해론을 공식.
해로운 공식이야.
써본 적이 없는데 왜 배워?
알고 있어.
아, 해로운 아.
루트가
나 처음에 <laughs> 나 해로운인 줄 알았어.
앞으로 얘가 해로운 공식이라고 명칭을 바꾼대.
나 그냥 나 처음에 새로운 공식을 쌤이 발음을 잘못하시나 했는데.
정신건강에 어때요?
나 처음부터 새로운
해롱이라고? 해롱?
아니 해로 아니.
해롱? 해로운? 아 진짜.
아니 쌤 근데 쌤 발음이 그러셨어요.
내 발음이?
쌤 발음이 잘.
근데 유형 11번 아니야?
얘들아, 유형 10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유형 10번 했잖아.
네.
쟤 왜 저래?
유형 10분 아까 네 소수
팔수하고 했잖아.
팔수하고 있잖아.
유형 11.
유형 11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자, 그래서 그 했잖아.
아니 애초에 야 2분의 1 AB
유형 11번에 854.
하고서
사인
854 아까 한참 전에 했잖아.
C는 뭐야?
어?
아 그치 뭐 X니까 어떤 공식이야?
근데 A의 각도가 안 주어졌잖아. 아, 주어졌네.
아
뭐하는 놈이야?
주관대 공식 아니야 이거?
얘들아,
형진이가 예.
네.
132쪽에 불러볼까?
132쪽이요.
132쪽
내 세상에 반지름의 길이를 어떻게 넓이 넓이.
불러. 뭐일까?
아 왜 상이 없냐?
132쪽 불러.
아,
상 없으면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865?
860.
근데 이 4가 더 귀찮아 보이는데.
난 865니까 쉬워 보이네.
근데 864가 살짝 더
800, 그냥 864가 살짝 더 귀찮아 보여.
그냥 862 저거 아니면 이건 해롱 쓰면 되는 거잖아.
야, 오히려 860 어때?
뭐라고?
알아서.
형진이 네가 알아서 하면 돼.
아, 나한테 아, 나 알아.
형진아, 너의 판단에 맡길게.
쌤 계속 이러면 그냥 차라리 그냥 대표 문제 고정이 낫지 않아요?
나 나이 판단이 약해.
대표 문제는 좀 쉽고 쉬운 거 해봤자 여기 안 풀려서 그래서 고르라고 한 거야.
이게
그럼 앞에 100.
아니, 기억을 못하겠어.
응.
내가 제일 어려운 거 그거 할게.
862 할 수 있어.
제일 어려운 거가 865번이고 865를 할게.
네. 네.
865번은
이거 반으로 자르면 안 돼요?
반으로 잘라서 어떡할 건데? 해봐 니가.
못하죠 저는.
왜 이렇게 뻔뻔하시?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선분 AB
어디서 나온 뻔뻔함이지 저게?
야, 쟤 묻으라 그랬잖아.
그어서 아니 AC 그어서 하면 안 돼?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저희 학교에 묻은 있긴 해.
내일 계약하면 묻게요.
진짜 묻은 있어요.
아니 이거 AC 딱 그어서 하면 되는데 이게
아, 학교에 너네 거기 묻을 데 있다며.
근데 진짜 있어요.
예.
근데 묻을 때가
아,
저
있어.
네.
솔밭길이라고 진짜 거기 흙밭이거든요.
맞아, 그쪽 옆집에 진짜 거기는
그래?
거기 묻어도 돼요.
6위에도 못
묻어.
테니스장 뒤쪽에 나뭇잎
찾아요.
그나
어 그래 거기.
쌓여있는데 거기 묻으면 그냥 아무도 몰라.
6위에도 못 찾아요.
우리 이번에 본관 옮겼는데 구관 철거할 때 이야기.
안 오게 해. 같이 형구도 묻어줘.
9번 옮겨줘.
아, 제
딴짓거리 하는데?
이거 선 그어보세요.
그랬어?
형진이 6개 가자. 6개. 아, 진짜 여기 선 그어.
그랬어?
이제 신고 한번 올려.
그렇지? 잘하자. 자,
폭 철거하면.
아니요.
여기 얘가
네.
네.
C.
형제야 네가 할 거야?
아니 C 여기 얘가라면 <laughs> 해가지고 C라고 <laughs> 대답한 건데 저한테
그래요? 그래. 몰랐어. 너는 꼭 묻을 짓만 하니까.
쌤이 안 뜨려고 생각만 하는 거죠.
BC에다 수소.
있잖아. 이렇게 생겼어.
네.
근데 보조선 그리는 게 맞아. 그래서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AC
AC.
나 AC AC.
AC.
어이, 똑똑하다. 그 다음에가 문제야. 이거는 누구나 여기는 이렇게 하는 거는 애들 다 누구나 해. 그 다음 어떻게 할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AC가
BD에 하나 더 묻고 싶은데.
그 사인 저기 세타 준 다음에 저 두 넓이 더하면 되지 않을까?
어디다 세타 넣어?
저기 69 6942랑 네,
어디? 여기 세타? 그리고
3, 3, 4, 2?
3 3 3 3
야,
그리고
3 4 3 4 아니야?
야, 야.
여기 어디?
거기 다른 거죠.
갑자기 지드라.
왜
쟤도 같이 묻어라, 병준이도.
세타 아니야?
어?
세타?
왜 그런진 알겠는데.
네?
땡!
모르도 되지.
아, 얘들아.
예?
아, 원에서.
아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렇지! 아, 야, 다시 살리자.
확실히 무슨
여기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병준이가 묻으면 되네.
네.
예.
이걸 몰라? 아니.
이게 성립하던가.
네?
아, 니네 중학교 때 봐봐.
아,
마주 보는 거 더하면 180.
사각형이면 사각형이 봐봐.
네.
아,
아니, 봐봐.
너네 원주각 다 더하면 몇 도야?
360도.
108.
그럼 중심각이 180도지.
180이죠. 180.
그럼 봐.
180, 예.
이쪽으로 한 원주각이 얘지.
예.
네.
얘지.
예.
그럼 이쪽으로 한 원주각이 얘지.
예.
따라서 얘랑 얘랑 더하면 180도야. 이해가 안 가?
아예 알고 있었는데.
알고 있었어.
알았어요.
알겠어?
네, 알았어요. 아, 그래서?
자, 됐어?
네, 됐습니다.
자, 그리고서는 여기를 x로 하자. 그럼 여기 세 변의 길이를 다 아니까 무슨 법칙?
코사인 법칙.
코사인. 자, 코사인 일자 코사인 세타를 누가 읽어볼까?
병준이요.
병준이? 알았어. 병준아 읽어.
원래 이렇게 애들 방향을 이렇게.
읽어! 코사인 세타 읽어. 네 친구가 너 읊으래. 빨리 해.
뜨거운 생각.
2.
그 계산해서 나와요?
아니 그냥 불러. 애들 띠띠라니까 그냥 불러. 2.
6
어?
6 곱하기
6 곱하기
9요.
9분의
왜 자꾸 쳐다보는데?
6제곱
6제곱. 빨리빨리 읊어. 6제곱.
플러스 9제곱 마이너스 세타 제곱.
9제곱.
뭐라고?
X제곱.
X
네?
뭐라고 했어?
아니, 9.
세타 제곱이라고 X.
아, 세타 쓰셨어요. X제곱이요.
x제곱. 자, 이거 불러. 이거 누가 읊어볼까?
병진이요.
아니 형구요. 전 살아났으니까 이제 아직 안 살아나 있는 해야 되지 않을까?
여보 틀리면 묻으시죠.
여기서 살짝 크랙으로 현우 추천드립니다.
예?
아, 그래. 현우 해보자. 현우 읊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 대해서 읊어.
코사인
는?
는 저거 3 곱하기 아 2 곱하기 3 곱하기 3.
뭐? 2 곱하기 3 곱하기 3분의
뭐가 5야? 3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
어.
마이너스 x 제곱.
그렇지.
나이스.
이거 간단히 해. 현우 틀리면 넌 일어나는 거야.
저거요?
어.
네.
조용히 해. 대신 일어나고 싶지 않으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똑똑해. 자, 그럼 얘들아, 여기 코사인 세타하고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고 여기 코사인 세타니까 연결해서 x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끝이야.
아니 끝까지 해주셔야죠.
진짜
와.
진짜
뭘 저 싸가지.
묻을까요?
끝까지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영진이 묻을까요?
다시 묻어.
자, 학교 동산에서 삽 하나 사다 놨거든요.
그걸 왜 찾아?
신관에 돌아다니던데.
지금 녹화 켜져 있는데 살인 모의하고 있는 이 현장 맞아?
아니 저희 잘 편집하면 되지.
아, 쌤이 컴공과셔. 이거 하고 못하겠어.
신공?
컴공?
컴공.
저 컴공이에요?
아니 컴공을 증거인멸을 쓴다고.
에이 설마.
나 무슨 과 같아?
형준이 신문 하나 지우는 것쯤은.
아니 수학 가겠죠. 아니면 여기 옆에 있어요.
수학과?
선생님 약간 UFC.
근데 진짜 쌤 콧말 것 같아.
수학이요.
형준아?
야, 내가 컴퓨터 하는 게 어울려?
물리치워.
안 어울리긴 해요.
안 어울리긴 해요.
내가 컴퓨터 잘할 것 같아?
아니요. 아니 근데 아 저렇게 말하니까 얘 잘하는 것 같긴 한데 아니 이제 딱 보기만 하면은
보기만 하면 수학 잘할 것 같냐?
아니요.
너 제일 좋아했어?
아니.
현우 제일 좋아했어? 얘 기억해둘게.
아니요, 아니요.
얘도 같이 묻어, 같이.
에이.
같이요?
아니, 저 충북 건데요?
예, 현우는 묻을 방법이 없는데.
근데 현우 묻으려면은
아, 오늘 집에 가면서 묻어.
아니, 왜?
아니야, 청석고에 그 뒤에 텃밭 있는데 비료를 줄까요?
나 충북고라고, 이 새끼야.
어떻게 들어가게?
제 우왕상차 뒤에 저기 우왕상이
우왕상타니가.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하냐?
쉽지 않네.
아니야, 나 집 갈 때 무신종 지나가는데 거기 무신천에 유기할 거야.
아 근데 요즘 물 차가워갖고 얼어서 날씨가 추워서.
핫픽 몇 개 있어?
얘들아, 마지막으로 133페이지.
아니 물이 얼었어. 안 들어가.
아, 근데 나 132페이지 했어?
얼음 깨고 있는데.
아니요, 안 했어요.
그래, 132페이지 하나 골라. 아, 했잖아.
네.
저기.
아니 얘들아 빨리 빨리 이게 그 양쪽에서 어 맞아요 132페이지 해야 돼요라고 이렇게 하고
와.
야, 막 딱 저기 적혀있는데.
그냥
133페이지에 하나 골라.
871번이요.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87이래. 두 대각선의 길이의 합이 20인 두 대각선의 길이가 20이래.
아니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
이거 아까 공식.
아이고.
다른 거.
근데 다른 거 다 쉬워, 여기 있는 거.
맞아요.
그럼 뒤에서 뒷장에서 두 개 해주시면 안 돼요?
뒷장 AB야.
야, AB야.
AB야.
쌤 그럼 앞장에서 해주시면 안 돼요?
어차피. 그럼 이제 여기까지 그만하자, 그럼.
아니 진짜 저 그 공식을 모르겠네.
아니에요. 아, 여기?
모르겠네.
이거 말하는 거
이게 해야 것 같은데요.
다시 묻어?
아,
그거 있잖아. 좀 땡겨서 오늘 갈 때 묻어.
오늘 갈 때.
넓이 말하는 거지.
아 근데 요 주변에 묻을 때 현우 묻으면 끝이라.
8, 3은 100이고 2개 2.
아, 현우도 같이 묻어.
아, 저는 왜요?
너 아까 제일 많이 크게 웃었잖아?
아, 웃은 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너 씨. 너 내 편 아니었잖아?
아, 여기 시발점이 있는데.
너 갖다 묻어. 응. 자, 그러면 우리 오늘 해야 하는 거 얘기해보자. 어디 해야 돼?
저희 870만 왜 안 돼요?